근데 제가 없어요. 그 세이브 파일은 없습니다. 없을 거예요. 아니다, 스팀이기 때문에. 근데 뭐 그 세이브 파일을 뭐 가져와서 하기는 좀.
You delight in touching exotic...
에이, 이게 뭐야. 해진 로봇.
Zakera?
Me? I suppose. Much as the next fella.
Far from these shores lies a garden of anemone.
자, 봅시다.
What say we go together?
빛나는 목욕탕 됐고요.
Well, if that's those things that tickle your hands, I'll put the whole Aethys mission aside right now.
식도로 가는 거고, 여왕의 부두로. 잠깐만. 약초상점? 한번 갈게요. 한 번도 안 들어갔던 데니까. 키스틀리.
Welcome back, stranger. If you have questions about my wares, I'm an open book.
내가 여기 들린 적이 있었나 보다. 약재상의 장갑. 민첩, 연금술. 아, 장갑이 또, 기술 장갑이 또 따로 있네. 살아있는 강철 나 이거 있는데. 치, 엄청 싸네. 야, 이거. 어? 어? 더 열어봅시다.
Slippery as an eel.
Well, as long as I don't get caught, all done.
진짜 옛날 같았으면 그냥. 자, 이제 부두로 갑니다. 야, 이거 중간에 보는 사람들은 그럴 거 아니에요. 처음 보고 중간에 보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지도가 이런 줄 알 거 아니에요. 그냥 이 배 있는 거 보면 깜짝 놀라지. 이렇게 해갖고 이제 지도가 있는 줄 알 거 아니에요. 어? 바다 이동이 바로 가능하지 않죠. 지금 동료를, 나 솔직히 저거 물보이를 별로 데리고 다니고 싶지가 않아요. 저 물보이가 좀 약해. 아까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셔갖고 제가 지금 이제 섬 털라 그러는데, 섬.
유니크 아이템 때문에 섬을 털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건 맞는 말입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얘가 테케오가 조금 약해. 뭔가 이렇게 부족해. 쟤는 2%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사나운 암말로 가서 저 파티를 좀 바꿀까 생각인데,
Behold, Eothas is risen again.
얘가 너무 약해. 이게 좀 뭔가 애매해. 이게 캐릭터가. 이 셉터 내려놓고 뭔가 이상해. 얘는 뭔가가 애매해.
Is glorious in form and purpose.
그래서 우리 저기서 동료를 하나 가지고 오기로 했어요. 우리가 버렸던 동료 중에 하나를 데리고 옵시다. 그리고 이 동료를 세팅하고, 아, 그래요? 또 테케오가 또 역할이 있어요? 아, 씨, 그럼 데리고 다녀야 된다는 얘긴데. 아, 근데 얘는 뭔가가, 이게 뭔가 약해. 아, 얘 데리고 다녀야 되네, 그러면. 아, 잠깐만, 이거 내 옷이야, 이건. 이것 때문에 지금 내 옷이라고, 내 옷. 아, 왕궁 쪽. 아, 그럼 테케오는 그냥 가져가고, 이거 업그레이드 되나, 안 해나? 성자의 전쟁 갑옷? 이게 지금 플러스라는 거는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금강굴비에 부수기 데미지가 있고 배기 데미지 마이너스 10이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 별로 좋은 아이템은 아닙니다. 이 바르다토의 사치품, 이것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은총을 부여하고, 그죠? 모든 방어 플러스 8. 이 보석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보석이 내가 지금 봤더니 보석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죠? 그러면 나중에 걔를 데리고 하는 게 나아. 이게 일단은 얘는 좀 뭔가가 기도 아니고 좀 약간 애매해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지금 왕군캐 하는 거 아니니까. 그쵸, 그쵸. 내가 봐도 지금 얘가 되게 애매해. 그러니까 우리 일단은 전투할 때는 좀 바꿉시다.
Now. Hey, fish boy, what'd I tell you last time?
Akara, have we met?
봐봐, 여기 싫어하잖아, 여기 물고기.
Oh, have you forgotten our little altercation so soon? Last you were here, you got drunk as a hagfish in a barrel.
Akara, at least...
Then, when I refused to serve you any longer, you stole a bottle of my finest wine from behind the bar.
Akara, how could I let you poison your clients?
You drank it all, then clambered up.
Clamber? Apologize.
I'm not done. Then, when I shoved you out the door and... Frankly, I'm surprised someone hasn't...
Watcher, do you not find it odd that you need to vouch for Tekehu in his <laughs> own city?
All right. But if he gets up to any...
Akara, punish me appropriately if I misbehave.
I'll hold you to that, you slippery bastard. You see anything you like?
자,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지금 여기서 지금 바바리안이 요거 괜찮거든요. 바바리안. 근데 레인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레인저도 괜찮을 것 같고 바바리안인데 지금 얘네 둘이가 그거예요. 근접전 캐릭. 일단 얘를 해고시키고,
I will take this time to meditate.
근데 마이아도 이게 레인저기 때문에 마이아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우리가 장거리 무기가 바바리안으로 갑시다. 일단
In here with me feeling all maroon like.
그래도 근접적으로 때리는 게 우리한테 좋으니까. 근데 바바리안 같이 안 생겼어. 이거 세라펜. 전투도끼. 전투도끼 나팔총. 나팔총이 있어요. 나팔총 괜찮네. 나팔총, 권총, 전투도끼인데 전투도끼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재분배를 해야 됩니다. 바바리안을 재분배를 한번 해볼게요.
Now, what can I do for you? You see anything you like, you let me know.
어디 갔어? 이 재분배가 있는데? 재분배를 어디서 하지? 아, 있다, 있다. 이 세라펜. 와, 이거 레벨을 올려주지 않네? 이 보정을 안 해주네, 레벨을? 이거 보정을 안 해주나봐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은신, 생존, 간파, 간파, 간파. 바바리안의 고함, <clears throat> 동요. <clears throat> 이런 거 괜찮지. 은신, 간파, 일격, 양손 무기. 한손 무기를 하나만 장착하고 있는 동안에는 공격자의 명중 일부가 치명타로 전환. 양손 무기 연마. 방패로 갑니다. 방패. 방패. 은신. 간파. 방패니까 양손 필요 없고요. 와일더. 그 다음에 우리 오늘 scepter가 있어요. Scepter. Mace. 그죠? 우리 그 있잖아요. 그 unique. Mace.
은신, 간파. 지금 3단계까지밖에 안 되네 계속. 요거 괜찮다. 요거 괜찮네. 은신, 간파. 자, 3단계에서 다 쇼부를 쳐야 되네. 바바리안은 모든 공격자에 대해 위용 있는 자세를 취합니다. 2명 이상이 적과 교전 상태일 때는 근접 데미지 보너스를 받으며. 오케이. 콤파스. 은신 됐고 이제 운동, 아니 은신 갑니다. 이 손기술은 뭐지? 아, 오케이. 손기술도 좀 필요하겠군. 간파. 왔다. 활성화된 동안 공격 시 적을 비틀거리게 만듭니다. 이거지, 이거. 부상 이상의 상태일 경우 신체 고통에 대해 저항력을 얻습니다. 손기술, 간파. 이거 괜찮지. 자, 무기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 전투도끼이긴 한데 출혈성 100입니다. 방패가 필요하죠. 방패. 내가 지금 방패를 얻은 게 하나 있는데, 이게 이 대형 방패 같아요. 대형 방패. 내가 알기로는 대형 방패 같습니다.
자, 누가 갖고 있냐면 여기 팔레지나 이 대형 방패입니다. 그죠? 메이스와 대형 방패. 얘를 메이스 요렇게, 이게 원래 얘네들 세트예요. 그리고 총은 여기다가 나팔총이거든요. 나팔총. 메이스. 어? 이게 훨씬 더 좋네. 모닝스타. 모닝스타랑, 아, 이건 양손 장비구나. 아, 그래 데미지가 좀 더 세구나. 타이바 끼고, 그 다음에 갑바, 부수기 6, 동결 비슷한데, 그리고 체질. 지금 뭐야, 뭐 꼈어? 아, 지능을 왜 껴? 체질 껴야지. 나팔총이잖아. 나팔총 2개. 어우, 쌍권총. 그리고 갑옷 됐고, 액세서리 없어. 그렇죠? 여기 지금 이 정도면 딱 됐고, 야, 나머지는 하나도 없어. 얘는 진짜 아무것도 없는 애야. 하하. 요렇게.
I may have been a tackle.
자, 요 정도로만 세팅하면 될 것 같아요.
You must gather.
이제는 그 지도도 좀 올려야 되고 해야 되는데, 오늘은 오늘 원래 좀 100까지 타고 좀 하려고 그랬는데, 그 구시가지랑 그 마법사, 그쪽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자, 여기 저장하고, 자, 오늘은 방송을 여기까지만 하고요. 내일은 요런 걸 좀 해결할게요. 현상금 사냥꾼이랑 네카타카 주변에 그런 이제 좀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을 할게요. 여기 말고 이 네카타카 바깥으로 나가서 그 주변에 무슨 섬이나 이런 데 가서 아이템 파밍을 조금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이제 하송고, 하송고 하면서 이쪽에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있어요. 그리고 뭐 지도 제작 요런 거 같은 거, 마제항구, 그리고 우리가 아까 그 구시가지 유적에서 그 살려준 애 있죠. 걔가 마제항구에 오면은 아이템 준다고 그랬으니까 그것도 좀 찾아가 보고, 뭐 여기 있습니다. 예, 쭉 한번 또 진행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